안녕하세요. 안생태입니다. 지금부터 교양으로 읽는 용선생 세계사 전쟁과 교역으로 더욱 가까워진 세계 서민과 사대부의 나라 송나라 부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교양으로 읽는 용선생 세계사 전쟁과 교역으로 더욱 가까워진 세계 서민과 사대부의 나라 송나라 부분인데요. 송나라의 중국 통일과 문치주의입니다. 절도사 출신 조광윤이 5대 10국 시대의 혼란을 끝내고 중국을 통일하였습니다. 송나라의 문치주의인데요. 문치주의는 무관의 수를 줄이고 문관을 뽑아 역할을 대체하였습니다. 과거제도를 강화하고 사대부 계승을 이제 육성하였고요. 사대부란 관리가 되기 위해서 이제 유학을 공부한 사람들입니다. 세계 제일 상업국가 송나라인데요. 강남의 쌀이 전국적으로 팔려나가며 시장과 도시가 형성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상업이 발달하였고요. 비단과 도자기 등의 특산물 중심으로 국제무역도 활발히 이루어졌습니다. 서민 문화도 발달하였는데요. 도시의 각종 오락거리와 서민 문학 등이 있습니다. 속병이 든 송나라와 왕안석의 개혁인데요. 비효율적인 군대, 지나치게 많은 관리가 있었습니다. 잇따른 전쟁 패배와 과도한 씀씀이가 나타났고요. 왕안석과 그를 따르는 신법당이 등장하였습니다. 대대적인 개혁이 시작되었고요. 이에 반대하는 구법당이 등장하고 개혁은 실패하였습니다. 이민족의 침략과 남송시대의 시작인데요. 송나라는 요나라와 서하 등 북방 이민족과의 대결에서 연속으로 패배하였습니다. 세패를 마치며 평화를 유지하였고요. 금나라의 침입으로 화베이를 빼앗기고 강남으로 도주하였습니다. 항저우를 수도로 한 남송이가 시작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새롭게 알게 된 것은 첫 번째, 송나라에 대해서 더 자세히 새롭게 알게 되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제 그 이민족에게 계속 졌다는 것을 새롭게 알게 되었습니다. 느낌은 첫 번째, 정책을 정책을 이제 잘못 펴면은 백성들이 힘들다는 것을 새롭게 알게 되었, 뭔가 그런 걸 알게 됐고요. 그리고 두 번째, 나라가 망하고 새롭게 세워지고 그걸 계속 반복하면서 이어진다는 것이 뭔가 놀라웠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것은 첫 번째, 이제 그 조광윤이 5대 10국의 시대의 혼란을 끝내고 중국을 통일했다고 하는데 5대 10국에 대해서 궁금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왕안석의 이제 개혁이 이제 궁금합니다. 그리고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 5대 10국 시대에 대해서 연구를 해보고 싶고요. 그리고 두 번째, 왕안석에 대해서 연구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교양으로 읽는 용선생 세계사, 전쟁과 교역으로 더욱 가까워진 세계, 서민과 사대부의 나라, 송나라 부분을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송나라의 중국과 중국 통일과 문치주의, 세계제일 상업국가 송나라, 숙병이 든 송나라와 왕안석의 개혁, 이민족의 침략과 남송시대의 시작 등등에 대해서 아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